자, 루돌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여기 있습니다. 굉장히 우람해 보이시죠? 예, 그리고 밑에 아래쪽 자연석으로 석축 쫙 쌓아 두셨고요. 뒤편은 대나무 숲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매물에서 앞쪽 전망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밑에, 바로 밑에가 오늘 우리 매물이에요. 바로 여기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진주 혁신도시입니다. 어, 야경이 다 보이는 곳이고요. 뭐 차량으로 한 삼 분이면 금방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부터 좀 체크를 해 드릴게요. 어, 이쪽에도 이 토목 해 놓은 거 한번 보세요. 굉장히 높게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또 담장 쭉 해서 벽돌로 쭉 쌓아 두셨습니다. 이쪽이 주차장인데요. 자, 요거는 위로 한번 올라가서 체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서 보시죠. 이쪽 주차장입니다. 차량 두 대 충분히 주차 가능하고요. 이렇게 걸어서 올라가시면 이쪽에 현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도 여유가 있고요. 네, 좋습니다. 뭐 다양하게 활용을 해 보실 수 있는데 오른쪽으로 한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 보시면 이쪽 공간이 여유가 상당히 많습니다. 뭐 텃밭으로 꾸미셔도 좋고요. 아니면 뭐 정원으로 꾸미셔도 좋고, 뭐 연못을 만드셔도 좋고, 정자를 하나 지으셔도 좋고, 공간 여유 있으니까 이쪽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들은요, 잔디를 쭉 심어 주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쪽도 뭐, 어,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다시 뒤편으로 또 가볼게요. 자, 이쪽 공간도 여유가 있죠. 이쪽 공간도 어, 나중에 창고라든가 이런 것들을 한번 고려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위에도 여유 공간들이 있는데요. 좋습니다. 이쪽에다가 뭐 야외 어, 풀장이라든가 옥상 정원 이런 것들도 한번 꾸며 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요즘 옥상 정원들 많이 만드시던데 그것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시 왼쪽으로 왔죠. 이쪽 공간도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도 뭔가 조금 활용을 해 보시면 앞쪽 전망들 다 튀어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위에서 본, 상공에서 본 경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이쪽이 거의 남향입니다. 거의 남향이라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 앞쪽에 이 화, 어, 화강암 대리석으로 쭉 해서 데크 만들어 두셨고요. 내부도 아주 고급스럽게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차량 주차는 이쪽으로 쭉 이미 앞선 항공 영상과 전체적인 현황들로 오늘 매물에 대해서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매물은요, 바로 앞에 여기입니다. 네, 굉장히 우람합니다. 그죠? 자, 오늘 매물 어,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습니다만 무엇보다 앞쪽 전망이 탁 트여 있다라는 거, 이것도 하나의 큰 장점이 되겠고요. 외관도 아주 튼튼해 보입니다. 그죠? 자, 내부도 좋고요. 어, 외관부터 한번 천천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늘 색깔이 참 좋네요, 오늘. 네. 자, 가보겠습니다. 오늘 매물 바로 앞에는 이제 주택도 있고요. 바로 아래쪽에는 이제 마을들이, 자그마한 마을이 또 있습니다. 올라가는 도로 진입로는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이쪽이 주차장이 되겠는데요. 주차는 차량 두 대는 넉넉히 주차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자, 우측으로 해서 어, 지금 자연석으로 해서 바위들이 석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주 튼튼한 어, 친구들이네요. 그리고 어, 왼쪽 어, 지금 석축이 쭉 쌓여 있고 담장이 하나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쪽 그러면 단을 높여서 훨씬 더 전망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라고 당연히 추측이 되겠죠. 어, 얼마나 이쁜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차 이쪽에 두 대 이상 가능하고요. 아, 지금 이쪽 나무들이요, 그 가문비 나무? 예, 가문비 나무라고 합니다. 어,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가문비 나무. 네. 자, 그리고 이쪽 돌계단 통해서 올라가도록 다 시공을 해놨습니다. 이쪽으로 올라오게 되면, 자, 만나게 되는 곳이 바로 이쪽입니다. 왼쪽 이렇게 해서 동백나무부터 해서 잔디마당을 쭉 만들어 두셨고요. 자, 그리고 이쪽 앞으로 해서는 또 돌아갈 수 있도록 또 돼 있습니다. 아, 천천히 또 체크해 드릴게요. 어, 이쪽에서도 어, 뭐 뒤쪽 돌아가는 거는 뭐 어느 쪽으로 돌아가셔도 됩니다만 이쪽부터 가볼게요. 밑에 아래쪽에는 어, 맷돌, 맷돌로 해서 디딤석 해놨습니다.
주목도 있고 어, 남천도 여기 있습니다. 어, 왼쪽 위로 올라가게 되면 계단을 통해서 현관 쪽으로 이동을 할 수 있고요. 앞쪽에는 잔디마당과 소나무 등 여러 가지 조경수들이 자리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제일 아랫단이죠. 아랫단인데 멀리 진주 혁신도시 시내가 한눈에 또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일 아랫단에서 이 정도니까요. 올라가면 훨씬 더 많이 보이게 되겠죠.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동백나무나 이런 것들 쭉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 네. 자, 이쪽으로 오게 되면 오른쪽 공간도 있고요. 자, 이쪽 왼쪽 해서 한 바퀴 쭉 돌아보겠습니다. 네. 어, 다시 봐도 외관이 아주 우람하네요. 자, 여기 야외 수도가 있습니다. 야외 수도는, 아, 우리 수도는 오늘 광역 상수도 이용을 합니다. 시내와 뭐 근접해 있으니까요. 인접해 있으니까 그렇게 쓰실 수 있고요. 자, 이쪽에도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 공간은 이제 어떻게 활용하실지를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되는데, 제가 감히 추천을 해드리면 어, 이쁜 정원을 꾸미셔도 좋고요. 아니면 텃밭으로 꾸미셔도 괜찮습니다. 거기다가 뭐 연못을 하나 파셔도 되겠고, 정자도 하나 지으셔도 좋겠고요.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뒤편은 지금 석축 쌓여있는 이곳, 이곳까지가 오늘 우리 매물인데요. 그 뒤쪽에는 어, 울창한 대나무 숲이 자리를 합니다. 네. 아, 이 대나무 숲은 언제나 좀 편안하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죠? 우리나라의 어떤 정서하고 잘 맞아떨어지는 그런 대나무들이 되겠습니다. 하늘과도 잘 어울리고요. 자, 이쪽 공간은 여지를 많이 남겨놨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한번 꾸며보시고요. 자, 이쪽 뒤편입니다. 뒤편도 돌아오게 되면 자, 이쪽 공간도 여유가 있죠. 네, 이쪽 공간도 여러분들께서 잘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됩니다. 뭐 창고라든가, 그죠? 이런 것들 여유 있게 해놨으니까요. 그리고, 어, 그리고 이쪽에도 전기나 이런 것들 뽑아 쓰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물 빠짐도 좋도록 쭉 해서 해놨고요. 그 다음 여기가 안쪽에서 보여드릴 중정 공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현관 쪽인데요. 이쪽에도 가문비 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아, 진짜 중정 공간처럼 이쁘죠. 쭉 해서 위에까지 좀 자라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laughs> 자, 계속 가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이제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여기 기름 보일러 우리 사용을 하게 되고요. 이쪽에가 이제 어, 주방 다용도실 공간에서 나오도록 됩니다. 이쪽에 전기부터 해서 수도, 배수 공간 모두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 잘 꾸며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옆에 있죠? 어, 이 옆에 쪽은, 뒤쪽은 잔디로 시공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잔디로 마무리 해드릴 거고요. 자, 이쪽 내려가 봅니다. 자, 이쪽 공간도 상당히 좋은 게요. 자, 이쪽 공간도 여기다가 또 뭔가를 하셔도 되지 않을까. 어, 전망이 잘 나오거든요. 여유 공간들이 상당히 많으니까 고민들 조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위에 징크로 시공이 마무리되어 있고 외관은 벽돌로, 까만색 벽돌로 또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보여드린 것 같은데 어, 굉장히 우람해 보이지 않습니까? 예. 여기 올라오면 보실 수 있는 공간들이 좀 있는데요. 어, 여기 아래쪽 앞쪽 공간, 여기도 어, 지금 현무암으로 바닥을 다 해놨습니다. 굉장히 두텁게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벽체나 이런 것들은 다 대리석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외관의 등도 많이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내부에서 보실 수 있는 공간들 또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앞쪽 공간도 보시면 한 일 미터 오십 정도의 여유 공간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어, 이 정도만 해도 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어닝을 설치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설치할 수 있으면 더 좋겠고요. 자, 이쪽으로 올라오는 계단이 또 있습니다. 올라오는 계단은 그래서 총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공간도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다 보여드렸는데요. 그러면 이제는 안으로 들어가서 안쪽에 내부를 공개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은데요? 네, 안쪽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제 내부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이 현관 도어가 있는데요. 현관 도어, 어우, 튼튼합니다. 어, 비용을 말씀드리면 얘가 삼백구만 원? 네. 그 정도로 아주 튼튼한 현관 시스템, 현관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전실 공간, 어, 전실이 꽤 넓습니다. 그죠? 그리고, 어, 오른쪽 그리고 밑에 바닥 이 두 군데는 대리석입니다. 타일이 아니에요. 아주 두터운 대리석으로 바닥까지 해 두셨고요. 왼쪽은 한샘 브랜드의 신발장이 아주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편백이에요. 예, 편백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 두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 묵직합니다, 진짜. 자, 들어갈게요. 자, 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 중문 만나실 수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만나실 수 있고요. 자, 바로 앞에 어, 제가 말씀드렸죠. 예, 가문비 나무가 중정처럼 그 정원에 있는 것처럼 딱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주 어, 이 공간 그냥 막아두고 인테리어나 이런 걸 하실 수도 있는데 시원하게 뒤쪽까지 나무까지 다 보이도록 시공을 해 두셨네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위치를 좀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왼쪽 보시면 거실과 주방 쪽에 있는 공간입니다. 다용도실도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하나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쭉 오시면 여기에 욕실이 하나 있고요. 안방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일 층은 방이 하나, 욕실이 하나, 주방, 거실, 다용도실입니다. 그리고 이 층 공간에 방이 세 개입니다. 네, 방이 세 개, 욕실이 하나 더 있고요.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보면 다락방까지, 에, 서비스 공간까지 합하면 방이 총 다섯 개인가요? 다락방까지. 에, 욕실은 두 개입니다. 자, 그럼 왼쪽부터 좀 체크할게요. 자, 거실 공간입니다. 한 바퀴 쭉 돌아볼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됐죠? 그 다음 이쪽 공간을 살짝 더 보죠. 주방 공간까지 보고 계십니다. 어, 공간이 꽤 넓습니다. 자, 체크해 드릴게요. 자, 거실 쪽입니다. 거실 쪽을 보시게 되면 어, 층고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아파트 높이 정도 한 이 미터 사십, 뭐 오십 정도 수준이 높이가 되겠고요. 천정은 모두 다 편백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향기도 좋고요. 네. 자, 그리고 앞쪽 창이 있습니다. 앞쪽 창은 말씀드렸다시피 앞쪽 전망, 진주 혁신도시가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야경이 너무너무 이쁘다고 합니다. 어, 여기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면 더 이제 한눈에 들어오는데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창호는 영림 제품으로 해서 어, 상위 레벨로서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쪽은 이제 불투명하게 되어 있고요. 바깥쪽, 아, 이중창이니까 바깥쪽은 또 환하게 되어 있습니다. 벽 두께나 이런 건 뭐 당연히 안 보셔도 될 거예요. 보여드릴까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한번 보시죠. 우와, 거의 사십, 사십오, 오십 가까이 돼 보입니다. 그 정도로 두께는 뭐 트럭은 콘크리트 구조니까 단열 난방은 잘 돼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이 그 거실 쪽인데요. 이쪽만 보면 한옥 같지 않습니까? 예.
어, 괜찮습니다. 독특하고요. 안쪽에도 어, 자연스럽게 간접 조명을 해가지고 은은하게 보이도록 해놨습니다. 이쪽이 이제 티비 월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밑에 바닥은요, 어, 고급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 짙은 색으로 되어 있죠. 어, 그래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전체가 다 밝으니까요. 그죠? 이렇게 맞춰 두셨습니다. 자, 오른쪽 보겠습니다. 오른쪽 주방인데요. 자, 주방도 마찬가지로 어, 일단 환합니다. 좌우측에 기역자 거의 수준의 창이 큰 게 지금 두 개가 들어와 있습니다. 오른쪽은 아예 통창이고요. 그래서 식사하시면서 바깥쪽 조망이나 이런 것들을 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식탁 자리가 되겠죠. 예, 식탁 자리가 되겠고, 주방은 한샘 브랜드로 되어 있습니다. 어, 회색 톤으로 되어 있고요. 디귿자 형태로 해서 동선이 아주 좋습니다. 아, 볼까요? 네. 자, 이쪽에 음, 어, 개수대 있고 인덕션 있고, 어, 동선 진짜 좋죠? 탁 요리하면서 바로바로 돌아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자, 이쪽에 당연히 그럼 다용도실이 있어야겠죠. 자, 이쪽에도 어, 냉장고나 이런 것들 더 추가로 설치하실 수 있고 세탁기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이쪽 문 여시면 바깥쪽 연결이 되겠죠. 어, 바깥쪽에 이제 창고나 이런 거 또 하나 어, 마련하시면 더 쓰임새가 좋지 않을까 싶네요. 네, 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아, 여기 진짜 햇살 끝내주네요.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왼쪽으로. 자, 왼쪽은 올라가는 거는 이제 계단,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을 먼저 가볼까요? 아, 왼쪽부터 가죠. 자, 왼쪽 갑니다. 왼쪽에 욕실입니다. 예, 일 층엔 욕실이 요거 하나예요. 일 층엔 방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대신 안쪽에 안 놓고 바깥쪽에 빼놨기 때문에 어, 누구든 사용을 하실 수는 있겠습니다. 예. 바닥 난방도 들어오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갑니다. 안방으로 오시면, 자, 네, 이쪽에다가 장을 하나 넣으시는 거, 붙박이 장을 하나 넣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장을, 그죠? 가지고 오셔, 오시든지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네, 여기도 역시 바깥쪽 전망이죠, 뭐, 그죠? 자, 일 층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아, 여기 일 층의 공간에 지금 보시면, 아, 손을 이제 바깥쪽에서 씻도록 또 바로 빼놨군요. 이것도 좋은 아이디어네요. 자, 그러면 이쪽으로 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이, 어, 일 층 다 보여드렸죠? 자, 그럼 이 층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계단은 멀바우로 되어 있습니다. 좌우 폭도 괜찮고요. 전혀 뭐 울림이나 이런 거 없습니다. 어, 콘크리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오시면 만날 수 있는 공간, 바로 여기가 이 층에 어, 거실 겸 주방처럼 또 사용하실 수 있는 다용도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 공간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방이 하나 있고요. 왼쪽으로 보면 이쪽에 방이 지금 하나, 둘, 예, 두 개가 더 있습니다. 이 층에 방이 세 개죠. 욕실 하나 더 있고요. 방이 세 개 있습니다. 자, 여기부터 볼게요. 거실 쪽. 어, 뭐 별도의, 그죠? 별도 세대가 거주를 해도 될 만큼 좋습니다. 밑에 안 내려오고 음식이나 이런 것들 여기서 다 해 드실 수도 있고요. 거실 쪽에서 티비도 설치해서 그냥 여기 별도 공간으로 두 가구가 살 수도 있겠네요. 네. 자, 두 가구가 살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어 있을까? 오른쪽 가볼게요. 자, 여기도 보시죠. 어, 이 층 공간도 아까 그 안방처럼 되어 있는 거 보셨는데 여기도 그냥 방이라고 하나 보시면 돼요. 안방이라고. 어, 요렇게. 아, 이 층은 지금 욕실이 두 개네요. <laughs> 욕실이 두 개입니다. 이 층은. 아, 욕실이 총 세 개네요. 그러고 보니까. 네, 정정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층고나 이런 것들은 거의 비슷, 비슷하고요. 자, 그리고 이쪽도 멀리 멀리 혁신도시가 다 눈에 들어옵니다. 혁신도시는 차량으로 금방입니다. 삼 분에서 오 분만 나가시면 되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면 다용도실, 어, 드레스룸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파우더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안쪽에 여기가 욕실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사실 이 층에, 이 층에 안방이 되겠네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욕실 겸 드레스룸을 보여드렸고요. 자, 그 다음 이쪽으로 갑니다. 어, 방이 꽤 넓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이 층과 거의 유사한 중정 공간처럼 쭉 올라오도록 가문비나무가 빨리 올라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이쪽 보죠. 어, 방 크기 괜찮습니다. 어, 방이 여러 개 있으니까요. 어, 뭐 취미방, 또 뭐 옷방 이런 것들로 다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사이즈 꽤 넓고 좋아요. 자, 이쪽에도 티비 이런 거 다 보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자, 다음 이쪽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이 층의 세 번째 방이에요. 자, 여기도 일 층하고 거의 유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방이 네 개나 됩니다. 이 네 개를 어떻게 활용하실 건지 잘 검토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이쪽으로 갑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밑에 아래쪽 한번 보시면 쭉 해서 네, 강마루가 시공이 쫙 돼 있고요. 자, 예, 그 다음 여기 욕실 보겠습니다. 자, 이 층의 두 번째 욕실입니다. 네, 자, 두 번째 욕실이고요. 그 다음 쪽에 개수대, 개수대가 아니죠. 세면대죠. <laughs> 죄송합니다. 실수를 자꾸 하네요. 네. 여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계단 쭉 타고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은 지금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곳 다락 공간입니다. 서비스 공간이죠. 얘까지 따지면 그러면 방이 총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거의 다섯 개 맞죠? 예, 거의 다섯 개입니다. 엄청나죠, 크기가. 예, 요렇게. 어, 물론 저기 안쪽은 조금 공간이 좁아집니다만 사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빼고는 꽤 넓고 좋아요. 여기 수납 공간이나 또 어린 손자 손녀분들 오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공간이 되겠네요. 자, 이쪽에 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도 살짝 한번 보여드리면, 자, 여기는 나중에 매수하셔서 한번 꾸며 보시죠. 이쪽에서 한번 짓는 게 좋죠. 예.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 경상남도 진주입니다. 진주, 진주에 어, 일단 뭐 혁신도시에서도 인근 거리에 그 금방 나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즐기실 수도 있고요. 또 거기에다가 다양한 공간들 많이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방이 무려 다락까지 합하면 다섯 개고요. 욕실이 거의 세 개. 그리고 또 여유 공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바깥쪽에는 전망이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건축을 추가적으로 연못도 만드실 수 있고 정원, 텃밭 뭐 다양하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고민들 좀 해보시고요. 자, 오늘 소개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함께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